여러분, 파스타 좋아하시나요? 저는 밥보다 파스타 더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혼자 있을 때 정말 귀찮을 때 후다닥 만들 수 있는 저만의 비밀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먼저 면을 삶아줍니다. 저는 파스타 정말 자주 해먹어서 파스타 면 삶는 냄비 구매했는데요. 체망이 있어서 오뎅도 해먹고 야채도 데치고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면 삶을 때는 올리브유랑 소금 넣어주세요. 팔팔 끓는 물에 면 넣고 칠 분 기다려줍니다. 프라이팬에 올리브유 충분히 둘러주시고 불은 중불로 바꿔주세요. 다진 마늘 타지 않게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마늘이 어느 정도 갈색으로 구워지면 건져냅니다. 계란 두 개는 풀어서 준비해주세요. 마늘 볶고 남은 기름에 쯔유 세 스푼 넣어주시고 면과 함께 섞어주세요. 여기에 계란 넣고 면수 한 국자 넣은 뒤에 저어주면서 스크램블 만들어주세요. 충분히 익으면 그릇에 담아주세요. 파스타 위에 치즈 갈아주시고요. 레드페퍼 올려주세요.
파슬리 있으시면 파슬리 올려주시고요. 절대 빠져서는 안 될 마늘 꼭 올려주세요. 바삭바삭해서 진짜 맛있어요. 너무너무 쉽고 맛있는 파스타 완성입니다. 요즘 너무 추워요. 저는 정말 게을러져서 먹는 것도 귀찮고 요리하기는 더 귀찮을 때 엄청 많아요. 아니 근데 이럴 때일수록 더 잘 챙겨 먹어야 되는 거 알죠? 집에서 무기력할 때 침대에만 누워있지 마시고 나를 위해 이렇게 식사 한번 마련해 주세요. 사실 오늘 요리에서 마늘, 계란, 쯔유 정도만 있으면 다른 재료는 없어도 정말 맛있거든요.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본인 입맛에 맞게 가감해서 드셔보세요. 맛있는 한상 차림이 여러분의 기운을 북돋아 줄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쉽고 맛있는 파스타 레시피 들고 올게요. 감사합니다.